잠자리 독립 적기가 언제일까요? 외국 영화 보면은 Bye mom, bye 희상 이러고서 막 거기에서 이렇게 하고 아이는 자고 막.
네네, 네. 네네, 네. 이거는요, 사실은 아이가 준비가 되면이 답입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아이의 마음이 준비가 되면 그때 독립을 시키는 게 맞거든요.
예.
오랜 동안 몸을 담고 있었던 문화도 중요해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 문화는 조금 아이들이 준비될 때까지 부모님이 조금 옆에서 많이 안정을 시켜주는 것이 아이한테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문화예요.
네네네. 네.
근데 의외로 아이마다 지능과 무관하게 또 발달에 큰 문제가 없어도 유난히 밤에 혼자 남거나 내지는 깜깜해졌을 때 시각적으로 깜깜하면 변별이 안 되잖아요.
음. 네.
그러면 무서워하는 아이들이 좀 있어요. 이것을 겁쟁이라든가 네가 네 나이답지 못하다는 그런 라벨을, 그런 규정을 하는 건 전 적절하지 않다고 봅니다.
음. 음, 음,
물론 아이가 준비가 돼야 하는 거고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는 방향은 말해줘야 돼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네가 좀 준비가 되면 혼자 자는 것이 너한테 오히려 도움이 될 거야.
네네. 음, 음.
그 과정이 좀 오래 걸릴 수는 있는데 그 과정을 우리가 천천히 준비해보자.
네.
그리고 네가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됐으면 밤에 자기 전에 무서운 건 별 바람직하지 않아.
음. 네.
그래서 엄마 아빠랑 같이 있을 때 네가 좀 편안하다면 그렇게 하렴.
음.
그러나 알고는 있어야 돼. 이 정도로 말해주면 되거든요.
네. 겁을 먹는 것이건 불안이 있는 것이건 어떤 아이는 불을 끄지 않으면 잠을 못 잔다.
네네.
이거 불, 예.
지금도 베란다에 꼭 불을 켜놓아야지만 잔다고 하시는데요.
네네네네.
그런 아이들은 완전히 깜깜하면 무서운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약간 수면등이라고 하는 거 있죠?
네네. 예, 예, 예.
수면등을 좀 켜줘야 잠자는 애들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지금 그 수면등을 잘 활용하니까 예, 좋은 결과가 있었다는 말씀들 많이 해주고 계세요.
네. <clears throat> 네네네. 맞아요.
예.
네네네. 네네.
아이하고 떨어져 자는 게 좋은 거예요?
떨어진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잠잘 때는 자기 방에서 재우는 거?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차피 우리 인간은 시간이 지나면서 발달되면서 독립적으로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경제적인 것도 독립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예. 언젠가는.
그렇지만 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지 혼자 방에서 자는 시기를 몇 살 이렇게까지 할 거는 없고 애들마다 잘 특징을 고려해야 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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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로?
어떠한 기준이 있으면 그 기준에 따라서 시도는 해보지만 아이가 너무 저항감이 크거나 힘들어할 때는 천천히 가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네. 네네. 천천히 가도 전혀 문제 없다.
네, 원래 인간이 발달상 36개월이 넘으면 엄마가 내지는 아빠가 눈에 안 보여도 그리고 매일매일 사랑한다고 말 안 해줘도 우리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하는 그 마음은 나의 마음 안에 상으로 맺힌다고요.
예. 음.
그러니까 사실 만 36개월 이전의 아이를 밤에 떨어뜨려 놓는 거는 쉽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네.
36개월이 좀 넘어서 분리불안이 많이 없고 그러면 이제 아이를 좀 자기 방에서 재우되 옆에서 좀 이렇게 잘 도와줘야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잠이 들 때까지 좀 이렇게 옆에 가만히 앉아 있어 준다든가 이렇게 해서 좀 애가 안심하고 그 과정을 해나가면 그렇게 하는 거고요.
네. 네네. 네네.
근데 36개월에 그렇게 해봤는데 애가 너무 무서워하고 울고 그러면 에이 겁쟁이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무슨 쟁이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음. 음.
만 3세에서 5세 보통 어린이집 다니는 나이죠.
네. 네.
이때 아이들은요 하루에 최소 10시간 이상을 자야 되고요.
네.
대개 13시간 정도 자라고 해요. 아이들이 보통 어린이집 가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뭐 그,
8시에는 적어도 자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초등생들 있죠?
그렇죠. 네.
초1부터 초6까지 9시간에서 12시간 자야 돼요.
음. 말이 돼? 네.
여기 어떤 분이요?
네.
대학생인데 12시간 <laughs> 주무신다고 그거 문제 있는 건가 이러시는데요.
그건 또 뭐죠? <laughs> 네.
굉장히 맑은 정신으로 잘 생활하신다면 그걸 뭐 누가 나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예. 예, 나쁘진 않은데 뭐 대학생인데 12시간 시간에서 주무십니까?
네, 네. 네, 뭐 좀 그렇죠.
예. 예, 잠은 아이들한테 좀 양보하시고요.
그래서 보통은 네.
예.
그래서 이제 중학생부터 고등학교까지는요.
<laughs> 네.
최소 8시간에서 10시간을 자라고 해요.
그러니까 잠이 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단 더 자야 되는 게 맞아요.
네네네. 네, 더 자야 되는 거죠.
예.
잠이 부족한 국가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 그 공부는 언제 해요?
음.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어머, 여기 또 우리 또 5만 원 또 어머 많이 보내주셔도 어떡해요 이거 정말.
어. <laughs> 우리 막 어떻게 할 줄 몰라.
네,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가만있어 보자. 우리 5만 원 보내주신 분은 또 아이들을 댓글도 읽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분의 댓글도 읽어드렸어요.
네. <laughs>
<laughs> 오 박사님, 오 박사님 어찌할 바를 몰라.
네, 네, 4, 4, 4.